7-4 정자왈 협견첨소 병우하휴라 하였고, 협 이거는 뭐 움찔하는 기다. 견 어깨를 움찔하면서 아첨하며 웃는다. 이렇게 아첨하고 뭐 어깨를 움츠리고 하는 이것은, 이러한 행동은 병우하휴다. 우 요거는 이제 비교로 쓰인 기고, 여름철에 휴 이거는 밭두둑 휴니까 그 밭에 일하는 거다. 여름철에 밭에서 일하는 사람보다 더 힘들다. 자로왈, 자로는 또 미동이언을 간기세컨대 난난년이라. 미동 같을동 이거는 막 뜻이 맞지 않는, 뜻이 맞는 거다. 근데 이야기를 하는데 뜻이 맞지 않는데도 막 계속 할 수 없이 이야기하는 것을 이제 그러한 사람의 그 안색을 갖다 이렇게 살펴보면은 참 부끄러워 가지고 얼굴 붉힐 난, 난난년 하면은 부끄러워 가지고 얼굴을 붉히는 모습이 된다. 비유지소지하다. 이렇게 하는 것은, 얼굴 붉히면서 계속 이야기하는 것은 유 이거는 자로의 이름이다. 중유. 내가 알 바가 아니다. 유시간지하면 이를 말미암아서 살펴보면 군자지 소양을 가지이어이다. 군자가 기른 바를 알 수가 있다. 협견은 송체야요, 몸을 움츠리는 것이고, 첨소는 강소다. 강이는 강하다. 또 억지로, 억지로 웃는 것이다. 개소인 청미지태야다. 어깨를 움찔하고 억지로 웃는 이 모든 것은 소인들이 척 이거는 뭐 치우치다 하니까 좀 바르지 못하게, 바르지 못한 방법으로 아첨하는 모습이다.
병우하휴 할 때 이 병이라는 것은 노야다. 아주 수고로운 것이다. 하휴는 하월 치유지인야다. 여름철에 밭일을 하는 사람이다. 언위차자는 기로 가어하휴지인야다. 이러한 행동을 하는 사람은 그 수고로움이 여름날에 밭일을 하는 사람보다 심한 것을 말한 것이다. 미동이언이라는 것은 여인 미합이 강여지언냐라. 다른 사람과 더불어 그 뜻이 맞지 않은데 억지로 그와 함께 이야기하는 것이다. 난난이라는 것은 참이 면적지모라. 부끄러워 가지고 얼굴이 붉어지는 모습이다. 유는 자로명이다. 자로의 이름이다. 언, 비, 기, 소지는 비기소지라고 말한 것은 내가 알 바가 아니라고 말한 것은 심오지지사야다. 매우 싫어하는 말이다. 맹자가 말하였다. 유차이언간지하면 이 그 두 사람의 이야기를 말미암아 살펴보면 저 이자지 소양가지다. 두 사람이 정자와 자로가 기른 바를 알 수가 있으니 필불공불사 기래지지 첩왕견지하라. 반드시 불공하면 뭐뭐 하려 하지 않다. 사 기다리다. 길에 그 올바른 예가 이르기를 기다리지 않고서 첩함 바로 가서 만나려고 하지 않는다.
그래서 제후가 아주 올바른 그 적절한 그 예를 차려 가지고 이렇게 해야 가서 만나지, 그러지도 않았는데 자기가 먼저 이렇게 들썩 가가지고 이렇게 만나려고 하지는 않을 것이다. 자, 이 장은 성인은 예의지 중정이니, 성인은 예의의 그 중정이니까 가지자는 너무 심한 사람은 그렇게 뭐 담을 넘어 가지고 뭐 피하고 뭐 문을 닫고 뭐 이렇게 하는 사람들은 상어 박절이 불홍하고 그 만나려는 뜻이 그 아주 박절한데 박절함을 헤쳐가지고 아주 너그럽지 못한 것이고, 불급자는 미치지 못하는 사람은 윤어 오천이 불치하라. 아주 더럽고 천한 데에 빠져가지고서 부끄러움을 모르는 것이다.